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체스24에서 올 한 해 동안 이제 투어 형식으로 진행했던 체스 챔피언스 체스 투어가 이제 파이널만을 남겨두게 됐어요. 자, 파이널 대회가 이제 어제부터 해서 시작을 했고요. 자, 오늘은 거기서 경기 하나를 뽑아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8명의 선수가 출전을 해서 이제 round robin으로 승부를 가리거든요. 근데 이제 흥미로운 부분은 이제 한 경기로 클래시컬로 한 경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 번의 대결을 이제 rapid 4경기로 구성한다는 점, 그게 이제 좀 재밌다고 일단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rapid 대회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근데 첫날부터 되게 재밌는 대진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자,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이 최근 체스닷컴의 글로벌 챔피언에 오른 웨슬리 소를 이제 상대하게 됐습니다. 웨슬리 소가 결승에서 니할 사린을 꺾으면서 일단 챔피언 자리에 올랐는데, 준결승에서는 뭐 히카루 나카무라를 잡아내기도 했고요. 자, 근데 이게 살짝 빛이 바랜 부분이 그 대회가 이제 정말 강한 선수들이 많긴 했어도 이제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이 출전을 안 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승은 했지만 왠지 모르게 내가 세계 최고는 아닌 것 같은 일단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챔피언이라고 하는 좀 이름이 무색한 자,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제 다른 대회 1라운드에서 두 선수가 맞붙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진정한 글로벌 챔피언이 누군지를 가리는 자, 이 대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 두 선수의 세 번째 경기예요. 총 이제 네 번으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일단 1경기와 2경기는 무승부로 끝났고, 자, 세 번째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슨이 E4로 경기를 열었고요. 경기는 루이 로페즈에서 베를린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이제 오프닝 선택만 봐도 이 선수들이 이제 얼만큼 이 경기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자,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엿보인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흑으로 택할 수 있는 가장 견고한 일단 오프닝을 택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웨슬리 소가 확실하게 흑으로는 무승부를 원한다. 자, 그런 일단 의사를 내비쳤어요. 그리고 이제 백으로 하는 이제 4경기에서 이제 경기를 따내겠다라는 자, 그런 의도겠죠. 자, 베를린 디펜스로 일단 상대 폰을 공격하고 들어가는데요. 자, 백은 여기서 D3로 여기 있는 폰을 수비를 합니다. 1경기도 똑같이 베를린 디펜스로 진행이 됐는데, 그 경기에서 이제 칼슨은 이제 상대 폰을 잡으면서 이 베를린 디펜스를 이제 받아들이면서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칼슨 입장에서도 이제 4경기는 흑으로 하니까 이 3경기에서 어떻게든 승부를 좀 보고 싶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상대가 폰을 잡지 못하게 일단 지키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비숍이 C5 칸으로 나왔고요. 자, 비숍과 나이트 교환 만들어지면서 전형적인 이제 그 루이 로페즈에서 생기는 이제 불균형 상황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흑은 지금 이쪽에서 더블 폰을 가지고 있긴 해도 비숍상이라고 하는 이제 기물의 그 활동적인 어떤 이제 유리함을 좀 가져갈 수가 있죠. 지금 또 비숍의 대각선까지 열렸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은 캐슬링 마무리 해줬고요. 지금 하나 짚어드리면은 요 폰이 공짜인 듯 보여도 지금 여기서 폰을 잡게 되면 퀸이 D4로 와가지고 이 체크메이트 위협 때문에 결국 나이트가 잡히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으로선 잡을 수가 없고요. 자, 캐슬링 하고 나면 이제는 잡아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흑이 이제 나이트를 뒤쪽으로 빼가지고 이 폰을 수비하는 자, 그런 모습이죠. 자, 백은 C3하고 이제 D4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 중앙을 잡아가는 자, 그런 모습이고, 이 exchange 형태에서 이제 백의 기본적인 전략은 이렇게 이제 폰이 올라가서 상대 폰과의 교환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이 두 폰이 교환된다 그러면은 백이 결과적으로 이 킹 사이드 쪽에서 4대3의 폰 우위를 갖거든요. 자, 이건 엔드게임 갔을 때 백이 그냥 이겨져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된다는 뜻이니까 일단 최대한 이렇게 이제 폰 올라가서 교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 이 비숍상 상쇄시키면서 자, 그렇게 경기를 푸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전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D4 전진 준비하고요. 자, 흑은 A5로 비숍이 뒤쪽으로 숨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합니다. 게다가 이제 비숍을 이제 활용을 해야 되는데 뭐 이후에 B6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비숍이 뭐 A6나 B7 이렇게 배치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자, 백은 비숍 G5로 들어가서 상대에게 F6 한번 이제 강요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의 전개가 중요해질 텐데 흑이 비숍을 먼저 뒤쪽으로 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 이제 백이 어차피 D4로 올라오는 거는 뭐 기정사실이다 라고 이제 보고서는 비숍부터 먼저 뺀 건데 지금 딱 보기에 캐슬링 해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캐슬링 하고 나서 이제 올라와서 이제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면 일단 상대에게 이제 패를 어떻게 이제 보여주는 자, 그런 이제 모습이 되는 거니까 흑이 어차피 둬야 될 수다 그러면은 일단 먼저 뒤쪽으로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전략을 택하려고 합니다. 자, 백은 여기서 D4로 올라갔고요. 자, 근데 흑이 캐슬링을 계속 미룹니다. 자, 퀸이 E7까지 갔어요. 자, 이거는 뭔가 다른 꿍꿍이가 있다. 자, 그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백의 이제 나이트 전개를 보고 나서 자, 웨슬리 소가 칼을 뽑아듭니다. 자, 바로 G5로 밀고 나와요. 그러니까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H5까지 연결을 시킵니다. 자, 이거는 E4, E5로 진행되는 이제 루이 로페즈나 뭐 이제 이탈리안 게임 등등 이제 형태에서 상대가 비숍을 G5 칸으로 이제 빠르게 전개했을 때 이제 흑이 택하는 이제 카운터 플레이거든요. 왜냐면 흑은 지금 킹 사이드 쪽 캐슬링 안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확장할 수 있는 이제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당장에 이제 H4로 이 비숍을 위협할 수 있는 자, 그런 또 이제 그 공격을 갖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비숍을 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니까 H3 아니면 H4인데, 자, 백은 H4를 선택을 합니다. 자, G4로 밀고 나오면서 나이트 밀어냈을 때, 자, 칼슨이 상대 폰부터 먼저 잡으면서 일단 싸움을 걸죠. 자, 이렇게 되면 교환되고 나서 나이트가 G5 칸에 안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흑이 공간을 확보는 했지만 그렇더라도 이제 폰 구조가 닫히면서 뭔가 이 킹 사이드 쪽에 강한 공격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이 폰이 교환되면서 백이 4대3의 폰 우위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건 엔드게임 상황으로 갔을 때 백이 괜찮다라고 일단 볼 수 있고, 그 다음 여기는 지금 E5 폰도 이제 고립된 폰이 됐으니까 약점이 되는 거고요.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백한테 조금 괜찮은 부분은 결국 이 폰 구조의 어떤 결정권, 자, 그건 백한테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 킹 사이드 쪽에 대한 어떤 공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F3나 F4를 이용해서 이제 백이 이제 올라가면서 경기를 풀 수 있어요. 반면에 지금 흑한테는 이 폰 구조에 어떤 결정권이 없는, 자, 그런 모습이죠. 흑은 나이트부터 B6 칸에 배치하면서 일단은 비숍 전개 마무리 이제 하려고 하는, 자, 그런 모습인데요. 자, 지금 관전 포인트라 그럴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흑이 킹을 어디다 배치할 것인가. 자, 그게 좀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킹 사이드 쪽에 확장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킹 사이드 쪽으로 가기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퀸 사이드 쪽으로 가는 걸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텐데, 근데 백이 당연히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압박을 시작을 하죠. 자, A4로 공간 잡아놓고요. 상대가 퀸 사이드 쪽 이쪽 캐슬링 하려고 이제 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바로 B4로 올라가 버립니다. 자, 이건 기본적으로 폰을 하나 일단은 그 희생하는 플레이긴 한데, 근데 흑이 요 폰을 잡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운 요소가 있어요. 자, 이걸 잡게 된다 그러면 이제 A5로 올라가 버릴 거고요. 지금 나이트가 도망갈 수 있는 좋은 칸이 없거든요. 지금 앞으로 전진할 수는 없고, 그러면 이제 뒤로 빠져야 될 텐데, 그러면 이제 퀸 B3, 나이트 C4 하면서 이거는 백이 주도권을 확 가져가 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퀸이 여기서 이제 B3 칸 오게 되면은 지금 대각선도 잡았고, 게다가 요 폰이 이 다른 폰을 하나 더 잡는다 그러면 이제 B7까지도 열리는, 자, 그런 모습이 됩니다. 뭐 잡는다 그러면 이제 나이트가 올라오면서 지금 E5 칸도 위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7까지 걸려 있으니까 이거는 흑이 킹도 지금 오도가도 못하는, 자, 그런 상황에서 이거는 좀 크게 압박받을 수 있는, 자, 그런 그림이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 흑이 캐슬링은 퀸 사이드 쪽은 이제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됐고, 자, 백이 이제 B4로 싸움을 걸고 있는, 자, 그런 모양새가 됐어요. 자, C5를 통해 가지고 상대 폰에다가 일단 압박을 한번 걸어줬고요. 자, 폰 교환되면서 일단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자, 퀸 B3 오면서 일단 B 파일과 이 대각선 이제 확보해줬고요. 자, 이러면 A4 폰이 공짜거든요. 근데 칼슨은 굳이 요 폰을 일단 지키려고 하지 않았어요. 자, 상대가 비숍으로 요 폰을 일단 잡으니까 퀸이 A2로 가면서 역으로 핀을 겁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룩과 퀸 싸움이긴 해도 지금 룩이 안 지켜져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흑이 먼저 도망을 가야죠. 자, 근데 룩이 지켜지고 나면은 이제는 퀸이 도망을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바뀐 거예요. 자, 근데 당장으로서 어떤 그 discovered attack 좋은 게 없으니까, 자, 그냥 룩 B1으로 이제 이쪽 압박을 이어가게 되죠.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제 퀸을 공격하니까 퀸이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전장 자체가 퀸 사이드 쪽으로 지금 어느 정도 확정이 돼가고 있는데, 근데 지금 백이 계속 이 대각선을 잡으면서 상대 이 킹 사이드 쪽 castling을 못하게 만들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결국 이쪽 화력 싸움에서 룩이 하나 부족하다는 거니까, 자, 이거는 이제 백이 그 기물 우위를 살려가지고 이제 싸울 수 있다라는, 자, 그런 뜻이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웨슬리 소가 자, 이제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이전 상황 잠깐 보자면 여기서 룩 오고 나서 자, 빠지니까 킹이 이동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반복돼서 이 대각선 유지하려 그러면은 이제 반복시켜가지고 무승부 하겠다. 이제 그런 이제 의도였겠죠. 왜냐면 흑으로 경기를 하고 있고 이미 뭐 베를린 디펜스를 선택한 입장에서 무승부는 만족이라고 또 볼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서 반복을 시키는데요. 자, 칼슨이 먼저 틉니다. 자, 킹을 B2 칸으로 일단 이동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흑이 캐슬링을 하면서 자, 룩까지도 이쪽 퀸사이드 쪽 싸움에 끌어올 수 있는 자, 그런 발판을 만듭니다. 칼슨은 여기서 재밌는 전술의 기회를 하나 포착을 합니다. 자, 그 수는 바로 나이트가 C4로 올라가는 거였어요. 자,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상대 나이트와 비숍을 공격을 하지만 근데 문제는 얘가 안 지켜져 있다는 건데, 근데 얘가 공짜가 아닙니다. 얘 잡고 나서 이제 백이 지금 퀸도 공격을 받았고 지금 상대 킹이 대각선에 있으니까 뭐 핀을 걸어가지고 이 기물을 회수하려나 싶어도 이건 B5 그냥 막혀버리죠. 근데 이제 백이 의도했던 건 뭐냐면 이 나이트가 잡히면은 퀸이 B7을 잡으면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은 지금 룩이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뭐 가령 이제 룩이 이렇게 doubling 되면서 수비한다 이러면 퀸이 갑자기 D5로 와가지고 요 나이트를 회수해가요. 그러니까 나이트를 교환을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근데 여기는 B7 폰을 잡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백이 좋은 상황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한 가지 갈래를 더 보자면 여기서 이제 룩이 B6 와가지고 지금 퀸도 공격하면서 일단 지키면 되지 않을까 싶어도 요것도 이제 퀸이 와가지고 이 나이트 회수하고 나면은 이건 또 기물을 이제 잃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좀 이제 좀 일반적이지 않은 좀 이제 뭐랄까요? 좀 멋있는 일단 전술이 하나가 들어갔고요. 자, 흑이 먼저 킹부터 H8 칸으로 피하니까 나이트가 E3 칸으로 기동이 됩니다. 자, 근데 한 가지 드는 생각은 여기로 어차피 E3 칸으로 갈 것 같았으면은 그냥 F1 경유해서 가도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요. 왜냐면 어차피 이 대각선을 계속 열어두는 거는 흑 입장에서도 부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시점에서는 킹이 먼저 피한다거나 이런 수가 이제 필요해지긴 할 겁니다. 자, 근데 지금은 좀 멋있게 일단은 그 세계 챔피언답게 나이트 C4로 일단 연계하면서 경기를 풀어갔어요. 자, 나이트가 E3 칸 들어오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F5로 가면서 이 비숍과 퀸을 공격할 수도 있고 또 나이트가 뭐 이후 D5 칸 들어갈 수도 있게 됩니다. 자, 흑은 룩 doubling 해가지고 A 파일 일단 싸움하려고 하고요. 자, 칼슨은 C4로 일단 이 대각선 열면서 상대를 위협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E5 칸에 대한 위협이 또 들어가고요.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F7 칸 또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어서 여기서 지금 막 기물 희생해가지고 잡고 나서 마지막에 나이트 포크 거는 이런 전술도 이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흑 입장에서 좀 조심해야 되는 이제 요소가 생기죠. 흑은 비숍을 뒤쪽으로 빼서 여기는 이제 폰에다가 압박을 겁니다. 자, 이러면은 이 A 파일에서 이제 룩 교환 만들면서 일단 상대 압박도 풀어낼 수 있고, 그다음 나이트가 뭐 F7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도 여기는 지금 폰을 위협하니까 일단 좀 묶어둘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잊지 말아야 되는 사실이 앞서 백이 A4 칸에서 폰을 하나 희생했거든요. 자, 그 말은 결과적으로 이제 엔드게임 들어가고 나면은 흑이 충분히 이제 싸워볼 수 있다. 자, 그런 뜻이 되겠죠.
자, 룩 하나 교환 한번 해주고요. 자, 그 다음 나이트가 D5 칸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여기 있는 E5에 대한 압박을 계속 거는 모습인데요. 지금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고 이러면 흑이 이제 당연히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좀 몇 가지 그 이제 갈래가 좀 나눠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똑같이 C4 폰을 잡으면서 이렇게 같이 퀸을 때리는 이런 플레이가 될 듯 보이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킹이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좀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퀸이 C1 칸 가가지고 이 두 가지 위협을 동시에 유지하게 되면 결국 이제 흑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나이트가 도망가면 퀸이 죽는 거고 퀸이 도망가면 이제 나이트가 죽으니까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잡으면서 일단은 한 수를 벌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는 도망을 가야 될 테고, 이제 백이 이제 퀸 C2를 연계해가지고 상대 이제 킹을 이렇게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를 잡게 돼요. 지금 이 폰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죠. 퀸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는 H5 폰 이제 떨어지고 나면은 이거는 이제 여러모로 일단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나이트가 F7 연계되는 플레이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있는 이제 폰을 잡으면서 같이 이제 맞불을 놓을 수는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렇다고 뭐 비숍이나 나이트를 이용해가지고 그 이제 폰, 그 나이트를 제거한다 그래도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비숍이 먼저 도망가야 되고요. 자, 비숍이 어디론가 도망가고 나면 결과적으로 이제 B7도 약하고, 그 다음에 앞서 봤던 것처럼 뭐 희생전술 이렇게 이제 교환 전부 다 해버리고 나서 나이트 포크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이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웨슬리 소가 일단은 퀸을 이 뒤쪽으로 빼면서 먼저 이제 수비를 하는데요. 자, 그러니까 칼슨이 이제 퀸부터 C3 해서 폰 한번 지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F3로 올라가 버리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앞서 그 초반부터 만들어놨던 이 폰 구조가 결국 이제 흑의 킹의 그 발목을 잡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여기서 이제 교환되고 나면은 퀸이 폰 잡으면서 이제 H5, 그 다음에 이제 F 파일이 열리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공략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소가 이제 반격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퀸 A8으로 일단 A 파일 침투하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칼슨이 전술로 이제 승부에 쐐기를 박아버리죠. 자, 나이트가 F7 들어가면서 포크를 한번 걸고요. 자, 여기는 이제 비숍이 떨어지고 나면 결국 C7 칸이 약해지겠죠? 자, C7 칸 들어가면서 이제 포크가 이제 장렬을 합니다. 지금 흑이 이 기물 손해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제 룩이 들어가서 상대 퀸을 때리는 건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뻥 뚫려 있는 이 대각선으로 이제 퀸이 침투를 시작하죠. 자, 이러면은 여기 있는 퀸도 걸렸고 지금 룩도 걸렸고, 자, 이거는 뭐 퀸이 지금 돌아가서 수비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도 아니죠. 자, 그래서 퀸이 A5로 오는데, 자, 이렇게 되면 퀸 침투 시작하면서 이제 결국 백이 경기를 따내게 되죠. 여기는 지금 나이트와 또 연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강력하게 공격이 들어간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칼슨이 체크하고 체크하고 여기는 비숍까지 데려가요. 자, 그 말은 이제 교환되고 나면 이제 룩이 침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이트와 이 퀸의 연계도 강력하지만 이제 룩이 7번째 혹은 8번째 침투하게 되면은 그건 또 이제 다른 문제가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이트가 잡히고, 자, 룩이 B7 들어가면서 이제 칼슨이 이제 웨슬리 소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아, 역시나 칼슨은 다르구나 라는 거를 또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 경기 대결 결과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근데 또 이게 이어진 4경기가 또 재밌게 흘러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4경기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다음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